방탄소년단은 어려웠던 시절을 거쳐 이제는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가 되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도 어린 시절의 추억이 깃들어 있는 소중한 공간들이 있겠죠. 방탄소년단은 데뷔 이후 처음으로 긴 휴가를 가졌을 때 멤버 뷔가 서울의 지하철을 이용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지하철 탈 일이 없어진 태형이지만 예전에 지하철을 타던 기분을 다시 느끼고 싶었었나 봅니다. 이와 같이 방탄의 리더 RM은 브이앱 라이브를 통해 어린 시절의 추억의 장소에 방문했다가 도망쳐 나온 이야기를 들려주었는데요. 예전의 일상을 찾아갔었던 남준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RM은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경기도 일산에서 졸업했습니다. 친구들과 한창 어울려 다녔을 시절을 일산에서 보낸 만큼 일산의 구석구석이 기억 속에 많이 남아있을 텐데요. 그는 불타오르네 활동이 끝난 후 학창시절 자주 갔던 한 문구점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 문구점 사장님은 어린 남준에게 무척 무서운 존재였다고 하지만 크고 나서는 그 무서웠던 사장님이 한번 뵙고 싶어져 문구점을 찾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아쉽게도 사장님은 계시지 않았고 사모님만 뵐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오랜만에 찾은 문구점에서 RM은 제이홉의 사진이 가장 잘 보이는 곳에 크게 걸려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초등학교 앞에 작은 문구점들을 가보면 아이돌 그룹의 포토카드나 포스터 같은 굿즈들을 판매하고 있죠. 당시 RM도 이런 방탄소년단 굿즈를 보았던 것 같습니다. 같은 그룹의 멤버 사진이 이 문구점에 걸려있는 것이 신기했던 RM은 사모님에게 이 연예인 아세요? 라고 여쭤봤다고 합니다. 이에 아주머니는 요즘 인기 있는 아이돌인 것 같다 라고 대답하셨다고 합니다. RM은 어릴 적 추억의 장소에 제이홉의 사진이 걸려있는 걸 보고 기분이 묘했다고 하는데요. 방탄소년단이 많이 성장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 좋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남준이 생각에 빠져 제이홉의 사진을 보고 있는데 문구점에 들어온 두 명의 여자아이들이 혹시 하며 RM을 알아보았다고 합니다. 갑자기 팬들이 알아보자 당황한 남준은 문구점 사모님에게 저거 사실 저예요 라고 말하고 문구점을 뛰쳐나왔다고 합니다. 자신을 알아봐 주었던 친구들에게 반갑게 인사했으면 좋았을 텐데 당황스러워서 자기도 모르게 도망치게 되었다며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이 영상에는 그때 그 문구점에서 마주쳤던 아이 중 한 명인데 지금은 중학생이 되었다 라는 댓글이 달리기도 했습니다. 문구점에서 방탄을 마주치다니 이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라며 부러워하는 팬들의 반응도 엿볼 수 있었죠. 어린 시절 추억의 장소에서 같은 그룹 멤버의 사진을 보게 된 RM과 그와 우연히 마주친 어린 팬들에게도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방탄소년단뿐만 아니라 많은 K-팝 아티스트들의 추억의 장소는 팬들에게도 새로운 추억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또 아티스트들과 함께 같은 공간과 같은 시간을 공유했다는 소소한 자랑거리가 되기도 하죠. 여러분들이 경험해보았던 아이돌과의 특별한 추억은 무엇인가요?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도 재미있는 K-팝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